하늘에서 눈이 내리고 있는 가운데 빠집니다. 볼입니다. 아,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아, 이 투수 카운트를 잘 잡네요. 스트라이크. 파울입니다. 쳤습니다. 유격수와 삼루수 사이로 흐르는 공입니다. 세이프네요. 세이프. 타자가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그냥 기다리는군요. 번트, 키스 번트를 댔습니다. 수비 공을 안전하게 잡아 아웃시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멀리 날아가는 공. 유격수 잡았습니다. 아, 오늘 저 선수 감독한테 타자 공을 허칩니다. 스트라이크. 볼인데 휘두르네요. 스윙. 몸쪽 공 타자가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지금 상황에서는 무조건 스윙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너무 빨리 휘둘렀나요? 헛스윙. 노리는 공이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삼진, 삼진, 삼진 아웃.
아, 아쉬워요. 타자가 저러면 안 되거든요.
볼, 볼, 볼입니다. 쭉 뻗습니다. 정말 대단한데요.
저 수비 하나로 분위기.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볼, 볼, 볼입니다. 아, 저런 공을 골라내는군요. 볼입니다. 볼, 볼, 볼입니다. 그냥 보내는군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유격수 쪽으로 흐르는 공. 유격수 아웃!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아, 너무 빠졌어요. 볼입니다. 공을 너무 빼는데요. 투수 볼입니다. 쳤습니다. 유격수 강습 대단한 수비입니다. 아웃입니다. 아웃! 스트라이크 그냥 보냈습니다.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이번 공은 파울이군요. 스윙 크게 치고 말았습니다.
오늘 팀 전체가 감독한테 얼...
투수 볼끝이 살아있습니다. 헛스윙입니다. 아, 볼을 휘두르고 마는군요. 타자 헛스윙입니다. 타자가 컨디션이 좋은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아, 투수 참 대단한데요. 아, 여기서 스트라이크를 뽑아내네요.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바깥쪽 꽉 찹니다. 스트라이크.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볼. 삼진.
어, 이 선수 좋아요. 느낌이 오네요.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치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아, 안타네요. 아, 안타를 칩니다.
너무 큰 것만 안 노리면 더 좋은 선수가 될 만한데요.
수싸움에 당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스트라이크, 이걸 놓치는군요.
네, 타자가 완전히 투수한테 속았어요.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치는군요. 스트라이크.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쳤습니다. 이 루 강습. 수비수 일 루. 일 루에서 아웃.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 완전히 빠지는 안타입니다.
배트 컨트롤 상당히 좋은 선수예요. 대단해요, 이 선수.
타이밍을 못 맞추는군요. 헛스윙. 너무 빨리 휘둘렀나요? 헛스윙. 안쪽 낮은 공. 타자의 스윙이 따라가지 못합니다. 스윙.
이 투수 이번 공은 참 좋네요. 타자가 보고도 맞추질 못해요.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몸쪽 공, 타자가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파울입니다. 쳤습니다. 삼 유간 삼 루 다이빙 캐치. 스트라이크. 타자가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아, 잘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하체 밸런스가 참 좋네요.
타자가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아쉽네요. 공을 바라만 보고 있었어요. 타자가.
타자 볼인 줄 알았나요? 저건 휘둘러야죠.
쭉 뻗습니다. 수비수 안전하게 잡았습니다. 아, 너무 빠졌어요. 볼입니다. 타자가 깜짝 놀랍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이 루 쪽 총알같이 다이빙 캐치.
역시
아웃! 됩니다. 쭉쭉 뻗습니다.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안타!
배트 컨트롤 상당히 좋은 선수예요. 대단해요, 이 선수.
아, 배트가 느려요. 스윙입니다. 아, 잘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노리는 공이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볼인데요. 쳤습니다. 이번 공은 파울이군요. 배트가 너무 늦어요. 헛스윙입니다.
이 투수 이 정도 구위면 메이저리그에서도 통할만 하죠.
스트라이크 그냥 보냈습니다. 타자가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주자 베이스를 완벽하게 훔칩니다. 도루 성공.
아, 도루를 성공하는데요?
쳤습니다. 이 루 쪽 총알 같은 타구. 아웃! 아웃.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치는군요. 스트라이크. 아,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우인구에 속습니다.
아, 볼을 휘둘면 안 되는데요. 삼진까지 당하네요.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치는군요. 스트라이크. 공을 너무 빼는데요. 투수 볼입니다. 빠지는 공인데 스윙을 하는군요.
어, 지금 코너워크가 기가 막히게 들어가네요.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 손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 안타입니다.
저 선수 저 투지 다른 선수들도 배워야 해요.
스트라이크 그냥 보냈습니다. 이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여기서 그냥 바라만 보고 있으면 안 되죠. 삼진 아웃.
투수의 승부구가 제대로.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 완전히 빠지는 안타입니다.
예, 정말 잘 쳤어요. 이 선수 야구 센스가 좋아요, 아주.
스트라이크. 타자가 기다리나요? 쳤습니다. 파울 라인을 벗어납니다. 쳤습니다. 중견수 쪽으로 날아가는 공입니다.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냈습니다. 타자 타석 들어섰는데요.
지난 타석 땐 감이 좋았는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정확히 배트를 맞췄습니다. 안타!
예, 이 선수 스윙 메커니즘이 참 좋네요.
홈으로 갑니다. 자, 이 투수 카운트를 잘 잡네요. 스트라이크! 공을 그냥 보냅니다. 스트라이크! 볼인데요. 볼, 볼, 볼입니다. 높은 공, 타자 허치고 마는군요. 스윙!
이 투수 이번 공은 참 좋네요. 타자가 보고도 맞추질 못해요.
타자가 깜짝 놀랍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쭉 뻗습니다. 중견수가 잡을 수 없습니다. 안타입니다.
이 선수 쳐야 할 때 쳐주네요. 감독이 든든하겠어요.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볼. 쳤습니다. 멀리 갑니다. 수비수가 잡아냅니다. 자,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지난 타석 땐 감이 좋았는데요.
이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스트라이크 이걸로 치는군요. 저 공에 스윙을 하는군요.
스윙을 보니 아직 경기 경험이 부족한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다이빙 캐치.
수비의 교과서네요. 이 선수 대단한데요?
쭉쭉 뻗습니다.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안타.
어쩜 이리 톡톡 잘 맞추는지, 맞추는 건 아주 귀신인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대단한 수비입니다.
경기 흐름상 오늘 경...
자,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괜찮은데요, 이 선수?
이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쳤습니다. 이 루 쪽으로 흐르는 공입니다. 이 아웃입니다. 노리는 공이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쭉 뻗습니다. 아, 안타네요. 아, 안타를 칩니다.
저 선수 저 투지 다른 선수들도 배워야 해요.
멀리 날아가는 공. 안타입니다. 안타.
이 정도면 감독이 이 선수를 믿을만 하죠.
네. 유격수가 잡아서 일 루에 송구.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괜찮은데요, 이 선수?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아, 우익수가 손도 못 대는 곳에 떨어지네요. 안타입니다.
에, 안타를 만들어낸 재주가 있어요, 이 선수.
멀리 날아가는 공. 중견수, 중견수 쪽 안타.
이 타자 집중력이 대단한데요?
타자 눈빛이 매섭군요.
타격감 괜찮아요.
스트라이크 이걸로 치는군요. 아쉽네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이걸로 치는군요.
투 스트라이크에서 기다리면 안 되는 거거든요.
쳤습니다. 이 루 쪽으로 흐르는 공입니다. 아웃이군요. 노리는 공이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아, 방망이가 헛도는데요. 스윙. 삼진, 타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오늘 이 투수 던지는 거 보니까 타자들 한 구질만 노려야겠네요.
스윙 유인구에 속습니다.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치는 스트라이크입니다. 빠집니다. 볼입니다. 삼진, 삼진, 삼진 아웃.
이 선수 허리가 들어가니까 중속이 살거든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입니다. 살짝 벗어나는 공, 볼이군요. 타자를 삼진으로 돌려 세웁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타격감 괜찮아요.
스트라이크 그냥 보냈습니다. 아, 파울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 우전 안타입니다.
아주 결대로 맞추는 능력은 최고죠. 힘 안 들이고 턱턱 맞춰주죠.
오늘 삼 타수 무안타인데요. 볼입니다. 볼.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노리는 공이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쳤습니다. 일, 이루간을 일루수 잡았습니다. 자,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지난 타석 땐 감이 좋았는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수 라이벌을 처리합니다. 아웃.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지난 타석 땐 감이 좋았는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잘 참았죠? 볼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가 잡아냅니다. 자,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감이 좋아요, 이 선수.
너무 늦어요. 헛스윙입니다. 아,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삼진, 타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절묘하게 공을 던지네요. 타자는 바라만 보고 있어요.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타자 배트가 무디네요. 스윙.
스트라이크, 이걸 놓치나요?
어, 저건 아니에요. 여기서는 최선.
타자 눈빛이 매섭군요.
감이 좋아요, 이 선수.
몸쪽공 타자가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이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일 루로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오늘 괜찮은데요, 이 선수?
타자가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삼 유간 삼 루수 안전하게 잡았습니다. 쭉쭉 뻗습니다. 대단한 수비입니다.
저 선수 오늘 수비 예술인데요.
아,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유격수 강 수비수 플라이볼을 이 투수 카운트를 잘 잡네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이 루 강습. 이 루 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섰는데요.
배 중심에 잘 맞는데요, 오늘?
아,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스윙 배트를 살짝 벗어나는군요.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습니다. 아, 볼을 휘두르나요?
아, 이 투수 대단해요.
그냥 보내는군요. 스트라이크. 크게 헛치고 말았습니다. 헛스윙. 그냥 보내는군요. 스트라이크.
아, 타자가 깜짝 놀란 거 보니 여기서 스트라이크.
자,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타격감 괜찮아요.
파울인데요. 스트라이크. 타자가 기다리나요? 쭉 뻗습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투수공을 제대로 받아치네요.
네, 타자 몸을 풀고 있군요. 아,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그냥 보내는군요. 스트라이크. 볼, 볼, 볼입니다. 쳤습니다.
삼 유간 삼 유간 이 루로 아, 세이프. 오늘 사 타수 이 안타.
오늘 괜찮은데요, 이 선수?
몸쪽공 타자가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이걸 놓치나요? 배트가 너무 늦어요. 헛스윙입니다.
이 선수 허리가 들어가니
네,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컨디션이 영 아닌가 보네요, 이 타자.
그냥 보내는군요. 스트라이크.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심판 정확합니다. 삼진 아웃.
절명의 공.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괜찮은데요, 이 선수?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일, 이루로 가는 가나요? 잡아 아웃입니다. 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살짝 벗어나는 공 볼이군요. 쳤습니다. 삼 유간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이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그냥 보내는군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어, 저건 아니에요. 여기서는
타자 눈빛이 매서워요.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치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쭉쭉 뻗습니다. 쭉쭉 뻗는다. 뻗습니다.
네.
안타 안타입니다.
어, 정말 잘 쳤어요. 이 선수 야구 센스가 좋아요, 아주.
멀리 날아가는 공. 아, 멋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경기가 끝나는군요.
아, 정말 오늘 흥미있는 경기였어요. 승패를 떠나서 어, 양팀 선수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